자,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번 주까지 3중 복각하는 캐릭터 중에서 그나마 제일 좋은 성능의 캐릭터 미리암을 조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현재 3중 복각 중에 다포딜 같은 경우에는 초차원 자체가 현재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기도 하고, 다른 분들 내용도 들어봤을 때 이제 고인물의 장난감이었다 뭐 이런 얘기는 있더라고요. 지금은 다포딜을 쓰는 분들을 아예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도어셰인입니다. 도어셰인 같은 경우에도 제 개인적으로는 진짜 노잼 캐릭이거든요. 노잼에다가 성능도 막 그렇게 압도적으로 좋은 캐릭터다 라고 생각은 안 들어요. 그래서 이 캐릭터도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다른 분들 평가도 봤는데 다른 분들에서도 뭐 한 B에서 C 언저리 그렇게 좋은 캐릭터는 아니라고 다들 평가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캐릭터는 미리암입니다. 앞으로 미래가 창창한 심해고요. 뉴비분들 쓰기도 나쁘지 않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오늘은 미리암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패시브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패시브입니다. 전투 시작 시 집착 한 장을 손패에 추가합니다. 미리암의 타격에는 50%의 촉수 피해 계수가 적용이 됩니다. 미리암 자신이 장착한 명륜 및 비밀계약의 크리티컬 피해 1%마다 광기 폭발이 생성하는 힘, 촉수 피해, 광기, 중독 부여량, 발동 비율이 0.2% 상승을 합니다. 자, 이것만 봤을 때 일단은 미리암은 크리티컬 피해라는 계수를 굉장히 많이 챙겨줘야 하는 그런 캐릭터로 보이죠. 다음은 스킬 카드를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각성 카드입니다. 각성 카드 효과가 최대 촉수 수량이 1 증가하고 촉수를 1개 생성합니다. 모든 적에게 한 턴 동안 허약과 취약을 부여합니다. 미리암의 타격과 무상의 재래의 크리티컬 확률이 100% 증가합니다. 신앙의 갈림길 한 장을 손패에 추가합니다. 일단 촉수 증가 효과가 굉장히 좋은 효과죠. 거기다가 허약과 취약까지 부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타격과 무상의 재래의 딜링 효과는 크게 의미는 없어요. 우리는 미리암을 딜러로 쓸 것은 아니기 때문이에요. 미리암의 각성 카드는 특이하게 발동 후 자신의 패로 들어옵니다. 근데 코스트는 3코스트 늘어서 돌아와요. 예를 들면 지금의 3코스트 그대로의 카드를 사용하면은 6코스트로 나오고요. 6코스트를 사용했을 때 9코스트 이런 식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준비 3이 따로 붙어있는 이유예요. 그리고 미리암의 각성 카드는 두 번 사용 시 선택 효과가 추가로 붙습니다. 힘과 촉수를 올리는 헌신의 계시가 있고요. 방어막을 올려주는 확고한 자아, 이렇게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웬만하면은 저는 방어막을 선택하는 편이에요. 미리암은 타격과 수비에도 특수한 효과가 있어서 한번 알아보고 갈게요. 미리암의 카드에는 의식이라는 키워드가 다들 붙어 있습니다. 의식이 뭐냐면은 처음 패시브 설명할 때 나온 집착이라는 카드는 턴이 종료되면은 성례라는 카드로 바뀌게 됩니다. 이 성례가 바로 의식의 발동 조건이에요.
성례의 수마다 효과는 점점 증폭이 되는 형식이고요. 기본적으로 사용 시 집착은 미리암의 광기를, 성례는 체력을 회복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 타격은 의식 발동 시 최종 피해량이 증가를 하고요. 방어 같은 경우 적의 힘을 일시적으로 감소시키는 효과를 갖고 있어요. 미리암의 딜 스킬 무상의 재래입니다. 108의 관통 피해 후 같은 양의 중독을 부여하죠. 임시 크리티컬 피해가 미리암의 기본 크리티컬 피해의 15%만큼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의식은 힘과 촉수 피해의 증가를 가지고 있죠. 아까도 말했다시피 우리는 미리암을 딜러로 쓸 게 아니에요. 그렇기에 이 카드는 가끔 아주 자주 쓰지는 않을 카드입니다. 미리암의 주력기 선택받은 자입니다. 각성체 한 명을 선택 후 광기를 부여하고 영역 숙련이 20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죠. 의식은 추가 광기 부여고요. 자, 이 효과가 미리암을 서포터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카드예요. 심해 자체가 다른 용병을 쓰는 것보다 자기들끼리 시너지를 맞추는 게 좀 더 좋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광기 수급이 좀 어려워요. 광기를 많이 올려주는 친구들이 없어서 이 카드가 그 광기를 수급해주는 카드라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궁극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궁극기 성례를 한 장을 패에 추가하고 모든 적에게 중독을 63 부여합니다. 현재 촉수 태세에 따라 다른 효과를 적용합니다. 밀려드는 물결 기본 태세예요. 힘을 11을 획득하고 촉수 피해가 11 증가합니다. 고요한 바다, 다른 모든 각성체가 12의 광기를 획득합니다. 방어 올려주는 촉수입니다. 몰아치는 파도, 모든 적의 중독 85%를 발동시킵니다. 딜용 촉수예요. 각 촉수마다 효과가 달라요. 고요한 바다를 있을 때 미리암의 궁극기를 사용하는 것으로 추가적으로 궁극기 광기를 더 잘 채워줄 수 있게 되겠죠. 이런 효과들로 인해서 미리암을 서포터로 쓸 수 있게 된 거예요. 이제 돌파 효과를 봐보도록 하죠. 1돌 효과, 무상의 재래, 아까의 딜용 스킬을 사용할 때 크리티컬 피해 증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상 딜을 올리는 돌파라서 크게 의미는 없어요. 2돌 효과, 선택받은 자의 준비 1과 보존이 추가되고 사용 시 영역 숙련이 20 증가합니다. 서포터로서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돌파 효과죠. 3돌 효과, 의식 효과가 30% 증가되고 각 성례가 집착으로 변할 시 해당 전투 동안 미리암의 기본 피해와 궁극기의 수치가 15% 증가합니다. 의식 효과 증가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사기 효과죠. 초안입니다. 성례 2장을 추가 후 촉수 수량을 올려준다. 고점을 올릴 수 있는 좋은 효과예요. 자, 이렇게까지 봤을 때 미리암은 3돌은 진짜 무조건 해야 된다가 나와요. 의식 효과 30%는 debuff, util, 서브딜까지 모든 게 올라가는 효과예요. 3돌은 해야지만 미리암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초안까지는 필수는 아니에요. 고점만 증가되는 효과고 사실상 미리암을 서포터로 쓰는 거기 때문에 굳이 초안까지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초안은 미리암이 진짜 마음에 드신 분이거나 혹은 심해를 좋아하시는 분들만 하시면 좋아요. 제가 추천하는 건 3돌입니다. 이제 전용무기 명륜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장비자 광기 생성에 중독 부여량 증가, 장비자가 피해 입힐 시 모든 각성체 임시 크피가 장비자의 크피만큼 증가, 턴마다 한 번 발동이고요. 현재 영역이 심해일 경우에는 촉수 증가 및 생성. 자, 이 효과 중에서 진짜 빠질 게 없어요. 광기 증가, 독부여 증가, 파티 전체 딜 증가, 촉수 증가, 진짜 너무나도 좋은 명륜이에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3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제 미리암의 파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파티는 레무리아 파티를 사용합니다. 레무리아가 무엇인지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제가 영상으로 따로 만들도록 할게요. 쉽게 말하자면은 성신편에서 사용 가능한 심해 시너지 파티가 있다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레무리아 파티의 단점은 다른 개혁 용병을 사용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장점은 같은 심해 내에서는 꽤나 자유롭게 파티 편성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사실상 미리암, 툴루, 탄막모피는 고정이고요. 한 자리는 유동적으로 가능해요. 미리암의 비밀 개혁은 정해진 게 없어요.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먼 곳의 장치, 36호실의 고리, 물구의 계시록, 묘지의 속삭임, 이 4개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옵션 같은 경우에는 크리티컬 피해, 죽음 저항, 광기 회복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마지막으로 총평입니다. 현재 심해 자체가 굉장히 버프받고 있는 추세예요. 다음 신캐도 심해라는 얘기가 있고요. 11월 달쯤 툴루의 이격이 나온다고도 하죠. 심해는 현재 제일 미래가 밝은 영역이에요. 그리고 뉴비분들이 하기에도 나쁘지도 않아요. 조금 답답할 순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안정성은 좀 있는 편이고요. 그렇게 심해가 싫으신 분들도 명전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녀석들이 떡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여기서 바이!